베이비시터로 오신 분 맞으시죠?
네, 맞습니다.
하나 씨, 여기도 좀 닦아주세요. 하나 씨, 여기 커피 좀 부탁해요. 물 온도는 85도.
네. 내가 무슨 일을 당해도 참고 여기 있는 이유는 번호 남겨두었는데 베이비박스에 들어간 아이요. 다시 찾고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.
그 아이 얼마 전에 입양됐는데.
난 내 아이를 찾기 위해 이 집에 들어왔다.
아, 그리고 냉장고는 절대 열지 마세요.
뭔가 이상해. 사랑이한테 이상한 거 먹이는 건 아니겠지? 이게 뭐야? 사랑이 이름 있잖아. 응? 이거 설마 피? 이 인간들 대체 사랑이한테 무슨 짓을 하는 거야? 사랑이를 데리고 이곳에서 나가야 돼.